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데 어, 외교부 결산 자료에 가면 정상 및 총리 외교 사업 이천이십삼 년도 결산 현황에 보면은 어, 본래 본 예산이 이백사십팔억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 집행액이 오백삼십억이었습니다. 어, 자료를 보니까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인데 갑자기 이천이십삼 년도에 두 배 이상 껑충 뛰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어, 장, 정상 및 총리 외교 사업 결산 관련해서 사업 세부 내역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외-, 외교부에서 답변이 오기를, 예, 외교부의 자료 요구를 하면서 뭐, 뭐라고 국가별로 단순 비교하게 되면 외교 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하면서 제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는 국가별로 비교하지 말고 통으로 항목별로 달라는 건데 그것도 못 줍니까? 자료를?
제가 아까 확인해보고 답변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제가 지금 실무 직원들에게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중 특수활동비라도 얼마인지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왜 못 주는 겁니까? 상대 국가를 특정하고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외교관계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건 점검해보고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교부에서 편성되는 정상외교 사업 특수활동비를 어디서 집행합니까? 용산 대통령실에서 집행하는 거 맞습니까?
아, 외교부 예산으로 집행합니다.
정상외교 사업 특수활동비는 용산 대통령실에서 집행하는 거 맞습니까?
음, 특수, 제가 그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수활동비라는 게 뭘 의미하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네.
혹시 특수활동비는 현금으로 나갑니까?
그것도 확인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관님, 과거에 외교부는 특활비 얼마 집행되었는지 자료를 다 제출했습니다. 근데 외교부는 혹시, 어, 용산 눈치 보느라고 저희들이 요구한 민주당에만, 어, 자료 제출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좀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제출해야 될 자료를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특수활동비 용산 대통령실을 사용했다면 국회는 정부가 국민 헬스를 어디에다 사용했는지 당연히 확인을 해야 하고 어, 정부는 또 정당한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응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장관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정상 및 총리 외교사업 특수활동비 집행액을, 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해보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